기아차 일 톤 트럭 용달차인데요. 하체 보강해주세요. 무거운 짐을 실는 과적 차량이나 처지는 차량은 하체가 튼튼해야 합니다. 자동차 하체 보강을 해야 하지요. 하체 보강을 하기 위해서 차를 들어 올리고 튼튼하게 받쳐줍니다. 지난번에 하체 보강을 해 가신 분의 소개로 강 건너 김해에서 방문했습니다. 그동안 하체 보강을 해야지 하는 마음만 먹고 있다가 드디어 이번에 판스프링으로 보강을 합니다. 개별 화물 용달차 매일매일 주행거리는 많지 않지만 한 번씩 무거운 쇳덩어리 화물도 많이 싣고 다니신다고 하시네요. 왼쪽부터 먼저 하체 보강을 시작합니다. 이천십육 년식이라 오래된 차처럼 느껴지지만 깨끗합니다. 하체가 부실하면 화물을 많이 실으면 축 처지면서 주행할 때 출렁거림이 심해서 불안한 마음이 들어 달리기가 힘들지요. 차를 들어 올려서 튼튼하게 받쳐놓고 완충장치 서스펜션 판스프링을 탈거했습니다. 아주 옛날부터 화물차는 판스프링으로 구성되어 만들어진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추가로 장착할 판스프링은 제작사 정품으로 합니다. 요즘은 이십 년 이상 된 고령차가 많이 없어서 그렇지 오래된 화물차는 판스프링이 한 번씩 부러지는 경우도 자주 있었습니다. 요즘도 간혹 낱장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하체 보강은 과속 방지턱이나 요철도로를 통과할 때, 그리고 코너링을 할 때 등 차의 뒤쪽이 탄탄해지면서 마음이 든든해지니까 자동차 전체가 출력이 좋아진 느낌이 들어 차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하체 보강 작업은 보시다시피 위험한 작업입니다. 요즘 일 톤 화물차들, 길거리 다니는 차량들, 신차들이 많이 출고되어 새 차들이 매우 많아졌어요. 그리고 윙바디, 탑차, 보냉, 냉동차 등 아주 다양하게 차가 너무 잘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하체 보강 작업은 새 차 때 해야 더 효과적이고 자동차 전체가 보호가 됩니다. 한참 타다가 한다면 기존에 사용하는 완충장치는 많이 필요해져 있는 상태라 새 차 때 보강한다면 함께 균형 있게 분산되어 사용하기 때문에 수명이 훨씬 길어지고 탄성도 함께 유지됩니다. 한편 판스프링 보강은 화물을 좀 많이 싣고 다니는 차에 한해서 해야지 화물을 많이 싣지도 않는 차에서는 하는 것이 아닙니다. 빈차나 공차 상태에서는 완충장치가 너무 딱딱해져서 승차감이 좋지 않고 뒤쪽이 많이 튀고 영 불편합니다. 자, 지금 판스프링 어셈블리를 차에서 탈거해서 완전히 분해해서 세 번째에 집어넣습니다. 무거운 쇳덩어리라 혼자서 힘들고 둘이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기존의 다섯 장짜리를 여섯 장으로 개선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동차가 업그레이드 되는 셈이지요. 항상 짐을 많이 싣고 다니는 차량, 특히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파워게이트 차량, 탑차 등 이런 차량들은 기본적으로 하체 보강을 해야 합니다. 하체 보강 작업은 전통적인 방법인 판스프링으로 보강하는 방법과 강성 코일 스프링 보강, 헬프 스프링으로 보강, 그리고 쇼크압소바로 보강하는 방법 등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하체 보강 작업을 하고 나니까 차체가 많이 상승되었습니다. 그만큼 튼튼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서스펜션 완충장치의 하체 보강 작업은 한번 해놓으면 평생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웬만해서는 두 번, 세 번 부러지지 않거든요. 이상으로 기아차 일 톤 트럭 봉고쓰리 화물차 완충장치 서스펜션을 판스프링으로 추가 장착하여 하체 보강 작업을 하였습니다. 찾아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항상 안전운행 하십시오.